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이노베이션 말씀드립니다. 음, 이제 일 부 능선 넘었고요. 이제 이 부만 넘으면 네, HLB이노베이션이 이제 십일월 초에 베리스모 테라퓨틱스로 탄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이 그 기업에 대해서 사실 어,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가 과거에 카티 치료제를 최초로 개발했던 네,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신뢰성이 엄청 증가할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부분은요. 어, 우리가 뭐, 어, 한글로 기사 나오는 거 맨날 봐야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제대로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 팩트가 아닌 경우도 사실 기사글로도 사실 많죠. 근데 우리가 원어로 이 펜실베니아 유펜, 네, 이 펜실베니아 대학이 그 또 있어요. 예, 근데 펜실베니아 유펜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펜실베니아 유펜이라고 보통 통칭을 하는데, 여기 이제 사이트 가 보면은 아, 이번에 그 카티 치료제권과 관련해서 예, 원어로 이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네, 요걸 좀 보면서 우리가 어떤 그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 대한 신뢰감, 네, 이런 것들을 크게 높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볼 거고요. 음, 그리고 그리고 이노베이션에 대한 주가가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그죠? 네, 주가 궤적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요 부분을 제가 또 한번 말씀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수년간 적자 보이다가 갑자기 흑자로 올해 그 turnaround 된 기업들, 근데 주가가 별로 못 올랐다. 이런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꼭 공략을 하셔야 돼요. 네, 반드시 보상을 줍니다. 아, 이 실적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대박 내보시고요. 네. 자, 그럼 HLB이노베이션 말씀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계속 성원 좀 부탁드리겠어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지금 뭐 주가 흐름 자체는 급등했다가 슬쩍 눌렀다가 다시 십이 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음, 그런 상태고, 요 기, 주가 패턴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네, 말씀드리고, 우리가 여러분 그 파이프라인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황이고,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이건 다 알고 있죠. 어, 근데 이 펜실베니아 유펜 대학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피씨아이 점 유펜 점 에듀케이션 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이게 이제 펜실베니아 유펜 홈페이지에 보시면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아, 좀 보려면은, 최근에 상황을 보려면 여기를 클릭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를 딱 클릭을 해 보시면 네, 요게 나와 있죠? 네, 요게 나와 있습니다. 요게 같은 건데, 자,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이엔디를 에프디에이가 뭐 표명했다. 어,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아이엔디를 결국 이제 승인했다는 얘기고요. 자, 요걸 이제 그 한글로 한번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원어 사이트를 보는 거는 그만큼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원어 사이트를 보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걸로 가끔 이제 우리가 정보 들어오는 거는 제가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발표했다. 아, 아이엔디 신청 승인을 받, 받아들여줬다. 네, 이거죠. 삼일공에 대해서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 환자 모집이라든가 투약, 어, 요런 건에 대한 재료, 요것이 이제 예, 나올 겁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삼각 합병 이후에 뭐 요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면서 분위기를 또 이끌어 갈 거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여기 뭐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 대강은 그 알고 계실 거예요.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하여튼 카티 치료제의 원조가 바로 그 킴리아죠. 네, 이 치료제입니다. 근데 이걸 개발한 데가 바로 펜실베니아 대, 펜실베니아 대학교, 그냥 유펜, 펜실베니아 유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펜실베니아하고는 틀립니다. 펜실베니아 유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네들이 설립한 에, 바이오 기업이 바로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이기 때문에 이게 뭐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카티 치료제에서 최고로 세계에서 특허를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다. 뭐 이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여러분, 제가 일전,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국 국립보건원이 팔십삼 건을 보고, 보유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펜실베니아 대학 같은 경우, 펜실베니아 유펜 같은 경우가 벌써 백사십사 건, 그리고 마이크 밀런 교수가 십구 개, 그리고 백육십팔 건의 특허 출원 보유. 뭐 이런 식이에요. 개인들도 교수들도 역시 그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건으로 봐서는 우리가 카티 치료제 글로벌 top 기업을 인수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가 큰 건데, 특히 그 플랫폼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 이 플랫폼은 적응을 무한히 확장시킬 수가 있다는 게 강점이에요. 요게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여하튼 시월 삼십일일 날 유증대금이 자연히 납입이 되는 겁니다. 이게 뭐 일반 유상증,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처럼 뭐 날짜를 정정한다든가 이런 거 없어. 확실한 겁니다. 그죠? 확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없다 이거예요. 음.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세계 최대의 카티 치료제권의 그 특허권을 보유한 기업이 이제 HLB 이노베이션으로 탄생을 하는 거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고, 음, 그래서 여하튼 지금 베리스모의 테라퓨틱스 이거 뭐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은 어, 지금 이제 삼백십까지 임상 일상까지 간 거고요. 예. 그리고 이게 뭐 임상 꼭 이상, 삼상이 아니고 일상이라고 해서 별 볼 일 없는 게 아니죠. 예, 글로벌 카티 치료제 최대 기업이 하고 있는 임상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만큼 우리가 기대할 게 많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생각하시라고 그랬죠. 제가 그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시총이 천오백억대에서 합병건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백 배 터진 거잖아요. 합병이 결국 이제 돼가지고 백 배 터진 거잖아요. 그죠? 시총이 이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가 얼마까지 갔어요? 이게 사실. 예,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일조 삼천억 정도 되는 예, 그런 주식수가 지금 뭐 여기까지 갔었으니까. 그죠? 음, 엄청나죠. 뭐 십오조, 십육조 뭐 이렇게까지 갔는데, 일단 천오백억에서 최소한 그 좀 러프하게 봐도 백 배 터졌단 말이에요. 어, 백 배라면 십오조잖아요. 십오조 이상 갔었지만 에이치엘비가 엘레바를 결국 품으면서 삼각합병으로 그렇게 터졌다. 지금 똑같은 모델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의 성장 모델을 따르는 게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볼 때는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시총이 삼천오백구십사억, 한 삼천억대에서 출발했다 하더라도 이게요, 맥심을 보면은 사실 백 배라고 한다면은 삼십 조잖아요. 삼십 조. 뭐 삼십 조까지 가진 않겠지만, 그리고 제가 말씀을 그 기준을 말씀을 드렸지만은 에이치엘비가 엘레바 지분을 백 퍼센트 보유, 백 퍼센트 그 획득을 한 시점부터 따지면은 시총은 한 세 배 정도 그렇게 터졌다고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일, 이노베이션이 삼천억이라고 한다면 일조 정도는 최소한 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에, 지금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의 주가는 최소 일조, 최대 뭐 삼십 조, 뭐 이 사이 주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물론 이건 우리가 꿈이죠. 근데 이런 꿈이 없이 우리가 네, 바이오주 매매 못해요. 네, 그만큼 이런 꿈을 가지고 가는 게 바이오주입니다. 그죠? 여러분 잘 아시죠? 바이오주의 특성 아시, 아시지 않습니까? 바람이거든요, 바이오주는. 최소 일 조, 최대 삼십 조, 뭐 이렇게도 우리가 큰 꿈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밀고 나가는 건데, 다만 이제 지금 수급적으로 볼 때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제가 주가 측면에서 말씀드립니다. 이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요건 정배열이야. 그죠? 백이십일선, 요 빨간 게 아직, 아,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되면은 이제 그때 백이십일선까지 정배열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주가가 자리를 완전히 잡아서 그때부터는, 예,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도 요때 흐름하고 가만히 비교를 해보세요, 여러분. 예, 요때도 이제 오일, 이십일, 육십일선이 정배열로 안 됐다가 뭐 요런 정도 시점부터, 요 시점부터 정배열로 완전히 됐거든요. 오일, 이십일, 육십일, 백이십일이 요 시점부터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엄청 폭발했거든. 뭐 지금은 이때보다 더 나을 수가 있겠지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올라왔다가도 이렇게 눌리는 과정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다시 원, 원래 자리로 가거나 그냥 끝난 흐름이라기보다는 다시 위쪽으로 가기 위한 어떤 자리 잡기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직방으로도 갈 수 있지만 이 번 코스로 이제 흔드는 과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겁먹으면 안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전체 비중 중에서 일부는 좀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고 매매 비중을 좀 축소하고 늘리고 하는 과정을 가져가면서 중장기로 끌고 가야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큰 비중을 그냥 갖고 가만히 있다가 이런 흔드는 과정에서 못 견디고 반등 직전에 팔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비중은 매매를 하면서 갈 수 있어야 하겠다. 이런 마인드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어떤 테크닉이라든가 매매 사인이라든가 그 정보는 제가 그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저하고 같이 호흡을 맞추시면 상당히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예, 그런 분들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HLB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요 번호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린다. 뭐 유료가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문자를 주셔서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문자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한번 요거는 대박 내보세요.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네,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예, 빠르면 일 개월, 뭐 일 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예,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예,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예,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이천십팔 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아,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엑스엑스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에 세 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삼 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삼, 사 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이천십팔 년에 세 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이천십팔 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세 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세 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아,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에이에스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